굳이 임플란트 고정식으로 내 이를 회복할 필요가 있나요? 틀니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잘 빠지지만 않으면 뭐 쓰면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틀니를 안 써보신 분들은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거는 실제 이제 써보셔야 되는데, 실제 틀니를 오랫동안 써보신 분들의 말을 빌어보면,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를 찾아드리는 원치과 병원장 유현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께 설명해드렸던 틀니 관련 부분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라는 치료가 생김으로 해서 특히나 이제 전체 틀니를 하셔야 될 경우에 임플란트 틀니라는 좀 새로운 분야가 생긴 거죠. 이 임플란트 틀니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말 그대로 임플란트 틀니라는 게 뭐냐, 고정식이 아닌 넣었다 뺐다, 환자분 스스로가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틀니 방식이긴 하나, 이 틀니가 입안에서 가만히 붙어 있질 못하니까 그럼으로써 음식물도 제대로 못 씹게 되고 말씀하시는 거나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꽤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잇몸에 임플란트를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사이를 심어서 그 임플란트 위에 똑딱이 장치를 달아서 틀니가 그나마 쉽게 떨어지지 않게 이를 회복하는 방법을 임플란트 틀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플란트 틀니라는 거는 어떤 때 해야 되고 일반 전체 틀니에 비해서 어떤 장점이 있는가. 지난번에도 제가 조금 설명드렸듯이 어쩔 수 없이 틀니를 쓰셔야 되는 분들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겠죠. 경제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환자분의 전신질환이나 여타의 건강 상태 문제 때문에 다수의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심고 고정식으로 일을 하기에는 뭔가 무리가 되는 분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전체 틀니를 쓰는데 그냥 아무것도 틀니를 잡아주는 게 없이 그냥 잇몸 위에 흡착식으로만 얹히다 보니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치아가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자꾸 움직이게 되죠, 조금씩. 그럼으로써 잇몸에 상처가 생기고 음식을 먹으려고 치면 굉장히 아파버리고, 그나마 붙어나 있으면 잇몸이 조금 아프더라도 조심스럽게 식사는 어느 정도는 조금은 하실 수는 있겠죠. 근데 특히 위쪽보다 아래쪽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잘 붙어 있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가. 아무리 잇몸뼈 상황이 좋다고 하더라도. 임플란트 틀니의 제일 큰 장점은 다른 게 아니고 떨어지지 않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식은 적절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두 개 혹은 네 개를 심어서 그 위에 똑딱이 장치 같은 걸 달아서 틀니를 그 장치로 아예 똑딱하고 말 그대로 체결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틀니를 제작을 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틀니를 제거할 때도 일반적인 임플란트가 없이 그냥 전체 틀니면 그냥 뭐 이렇게 손으로 툭 하면 빠져버리고, 특히 아래쪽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이 뭐 살짝만 이렇게 혀를 든다거나 해버려도 툭 하고 빠져버리거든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혀를 들었을 때 툭 하고 빠지는 정도로 붙어 있기만 해도 그나마 괜찮은 겁니다. 아예 고정의 의미가 거의 없다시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아래쪽은. 이렇게 임플란트를 몇 개 심어서 그 위에 틀니와 그 장치가 딱 채워지게 만들면 틀니를 뺄 때도 환자분들이 손으로 일부러 꽤 많은 힘을 줘서 툭툭툭 이렇게 빼내야 될 정도로 고정력이 생기는 겁니다. 틀니의 기본적인 개념은 크게 유지와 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유지라는 말은 방금도 설명드렸듯이 뭔가 식사를 할 때 틀니가 빠지지 않아야 된다는 개념. 그리고 지지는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음식을 씹을 때 잇몸 전체적으로 힘이 분산되는, 지지해줘야 되는 개념. 그래서 이 유지와 지지 개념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유지가 안 돼버리면 지지는 의미가 없겠죠. 잘 붙어있질 않아서 흔들리는데 음식을 씹을 때 어디서 힘을 받아주고 말고 할, 얘기할 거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틀니에 있어서는 지지도 중요하지만 붙어있는 문제가 잘 붙어 있어줘야 몇 개 심지 않은 임플란트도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다. 굳이 임플란트 고정식으로 내 이를 회복할 필요가 있나요? 틀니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이제 틀니를 안 써보신 분들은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제 뭐 잘 빠지지만 않으면 뭐 쓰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이거는 실제 이제 써보셔야 되는데, 실제 틀니를 오랫동안 써보신 분들의 말을 빌어보면 입안에 그 틀니라는 장치, 굉장히 무겁고 부피감이 큰 거 장치 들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한 큰 고생거리가 됩니다. 이물감이 커서 거기에 적응하는 것만도 굉장히 어렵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고정력이 생겨서 씹을 수는 있다고 하지만 이 저작력 자체가 고정력이 생겨서 잘 씹는다고 해도 일반 건강한 내 치아 대비 회복되는 수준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간혹 이런 틀니를 가지고도 음식을 아주 잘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기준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이제 오래 지나다 보니 예전에 건강하게 내 치아로 씹었을 때의 기억은 약간 희미해질 수밖에 없겠죠. 이제 틀니로 식사를 하셔야 되니까 거기에 맞게 음식 먹는 거나 여러 가지가 적응이 되고 하면서 이제 틀니로도 크게 나는 불편함 없이 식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임플란트로 고정을 시킨 틀니와 임플란트를 여러 개 심어서 틀니 방식이 아닌 고정 방식으로 일을 하는 거에 비교 자체는 사실은 큰 의미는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임플란트 틀니는 아무래도 임플란트 그리고 그 위에 장치를 통해서 잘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해결을 할 수 있으나, 전체적인 이 이를 회복하는 큰 방법 자체가 틀니기 때문에 음식을 씹는 힘 자체는 좀 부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틀니다 보니 이제 식사 같은 거를 하고 나서는 그냥 일반적인 양치가 아니고 꼭 틀니를 입안에서 제거해서 틀니 자체를 청소를 해주고, 또 이 잇몸에 음식물 찌꺼기가 쌓여 있는 거를 또 청소를 해주고, 틀니를 쓰시는 분들은 이제 바깥에서 활동을 하실 때 이 틀니를 빼서 청소하는 과정 자체가 조금 어렵죠. 또 틀니 방식이다 보니 임플란트를 심지 않은 전체적인 잇몸 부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화가 생기고, 그러면 틀니와의 틈이 생기고, 그러면 갈수록 또 그 사이로 음식물이 많이 끼어 들어갈 거고, 그런 거를 또 잘 신경을 써줘야 잇몸 전체적으로 지지가 잘 돼서 몇 개 심지 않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플란트를 두 개 내지 네 개 심는다고 해서 그 몇 개 심지 않는 임플란트를 그나마 오래 쓰려면 다른 잇몸 부위에서 음식을 씹었을 때 힘을 분산시키는, 힘을 좀 받아주는, 지지해주는 역할들을 충분히 해줘야 됩니다. 잘 붙어 있다고만 해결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정기 체크도 꼬박꼬박 잘 하셔야 되고, 공간이 생겨서 음식물이 많이 끼거나 하면 틀니를 또 새로 제작하든가 아니면은 그 틀니 자체의 안쪽에 살을 조금 더 붙이는 수리 개념의 어떤 유지가 꼭 필요하다는 거. 임플란트 자체 개수를 굉장히 최소 한의 개수만 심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그 심어진 임플란트에 굉장히 큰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기 체크, 유지관리, 보수 이런 개념의 부가적인 노력이 꼭 수반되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임플란트 틀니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설명드렸고요. 임플란트 심는 개수는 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가 된다. 당연히 두 개보다는 네 개가 훨씬 고정력도 좋고 여러 가지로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이것도 두 개, 세 개, 네 개 심을 때 입안 전체에 뭐 아무렇게나 심으면 안 되고요. 힘을 전체적으로 잘 받아줄 위치에 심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심는다고 이쪽 한쪽에만 두 개를 심는다. 그러면 이쪽은 떠버립니다. 그렇게 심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두 개, 세 개, 네 개를 심을 때도 아주 적절한 위치에 힘이 잘 분산되고 잘 떨어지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또 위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세한 부분들은 이제 직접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되고, 임플란트 틀니도 어쨌든 틀니 방식이기 때문에 틀니랑 똑같습니다. 일반 틀니에 비해서 좋아지는 점은 잘 떨어지지 않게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그나마 기본적인 식사 정도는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있다. 유지관리, 그리고 틀니 청소관리 이런 부분은 기본적인 틀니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임플란트 틀니에 대해서 조금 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